지금 파트 4에서 News report라고 했죠. 뉴스는 나오는 레퍼토리 정해져 있어요. 자, 일단 여러분 이거 중요한데요. LC에는 나오는 뉴스는 모두 지역 뉴스예요. 지역 뉴스. 아니 쌤아, 뉴스면 뉴스지 지역 뉴스인 게 중요해? 네, 중요해요. 여러분, 지역 뉴스는 다루는 주제가 크게 두 가지예요. 정치 아니요, 연예인 아니요, 우리 지역 경제, 우리 지역 경제. 여러분, 그래서 어려워요. 왜? 경제 용어, 합병, 인수, 뭐 경상수치 이런 거 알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지역의 공공시설, 우리 지역의 공공시설 이런 거요. 우리 지역에, 우리 부산에 이런 거 백화점이 생긴다. 아, 백화점이 공공 아니구나. 우리 지역에 KTX가 뭐 추가로 생긴다. 혹은 지하철 5선 생긴다. 혹은 도서관 짓는다. 이런 거 있죠. 혹은 버스를 뭐 증축한다. BRT를 한다. 이런 공공시설. 근데 주제가 뭐든 솔직히 둘 다 대땅 어려워요. 여러분, 뉴스에는 유명한 사람 두 명 나와요. 1번 지역 경제, 지역 대빵. 지역 대빵이 누굽니까? 유명한 사람 두 명 나와. 지역 대빵, 시장님, mayor. 근데 시장님은 LC에 나오는 거의 공무원의 90%가 시장님이에요. 공무원, official, official 공무원. 그 다음 지역 대빵 했죠. 경제 대빵 누굽니까? 경제 대빵 기업의 회장님, CEO. 여러분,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. 뉴스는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잘 나오는 주제랑 유명한 사람 둘이 나오는 거 이 정도는 미리 알아두셔야 돼요.